이 백사언이라는 캐릭터를 탁 만나셨을 때 첫인상 어떠셨어요?
첫인상은 이렇게 차가워도 되나?
네.
와이프한테 이렇게 차가워도 되는 인물인가? 그리고 또 너무 완벽한 스펙을 갖고 있는 캐릭터다 보니까 좀 부담스러운 거예요. 그래서 도대체 이 인물이 어떻게 변화될 수 있을까 하면서 좀 막연한 생각들을 갖고 작가님을 만났었어요. 근데 이제 작가님께서 굉장히 변화무쌍한 인물이다. 양파 껍질처럼 뒤로 가면 갈수록 굉장히 변화가 큰 인물이기 때문에 기대해봐도 좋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. 예.
아니 사실 저희도 그런 생각을 했는데 처음에는 정말 희주에게 말을 뭐 죽여도 된다 그러고 막 이렇게 막 차갑게 하잖아요. 이게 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하신 거죠, 작가님?
그럼요. 그 후에 나오게 되는 사언이의 진심 어린 사랑이 워낙 크기 때문에 오히려 앞이 차가울수록 그 갭 차이라고 하는 것의 효과가 훨씬 클 거라고 생각했습니다.
아니 그래서 거기에다가 또 깔아놓으신 어떤 복선이 한 20억 정도의 어떤 돈 이게 <laughs> 떨어져 나갈 수 없게끔, 예, 어떤 계약 조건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딱 이렇게 밀도 있게 설정을 해 놓으신 거잖아요.